안녕하세요. 쵸코쵸코입니다. Hi. 어, 저 지금 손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잘 안 보이겠지만 지금 비가 너무 와요. 안 보임 주의, 주의, 주의. 빨간불, 초록불 보고 또 보고. 그냥 비 오고 있어서 쵸코쵸코도 우산 썼어요. 원래 얼공을 하려고 했는데 눈테러 주의. 음, 눈테러 주의해요, 주의. 진짜. 어, 제가 진짜 올릴게요. 진짜 실제로. 공약을 했으니까 올릴게요. 쵸코쵸코 원래 안 하려 했는데 비도 오고 우리 바닐라들도 보고 싶고 해서 영상 올릴 겸 겸 하는 거죠 뭐. 어, 비 와서 <laughs> 다음에는 계곡 가는 것도 찍을 거고, 저는 친구들하고 노는 게 좋아요. 이번 주 토요일에도 놀고 싶고 일요일에도 놀고 싶고. <laughs> 지금 기억나시나요? 여기 <laughs> 엄청나게 철철 내렸던 거 기억나시죠? 영상 보시면 알 겁니다. 쵸코쵸코의 덕후가 되고 싶다면 좋아요 누르기, 좋아요 말고 구독도 누르기, 구독도 누르고 좋아요도 누르고 댓글도 달면 쵸코쵸코 팬 인정. 근데 진짜로 되고 싶다면 쵸코쵸코에 쵸코쵸코가 제일 좋아하는 것은 뭐? 쵸코쵸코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은 무엇일지 알아맞혀보세요. 어, 화요 미션 투예요. 쵸코쵸코가 무엇을 좋아할지 알아맞혀보기. 색깔이 있어요. 자, 색깔이 있어요. 무슨 색깔이 좋아할지 어, 한번 맞춰보세요. 맞추시면 하트, 보상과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영상에 구독해드릴게요. 좋아요는 무조건 달아드리죠. 이렇게 좋은 혜택이. 근데 선착순 일곱 명이에요. 선착순 일곱 명이라서. 왜냐면 쵸코쵸코 생일 끝번호가 칠이라서 아, 이렇게 비 많이, 어, 지금 우리가 영상을 보고 있을 때는 비가 많이 오진 않겠지만, 비 오면 먼저 우산, 장화, 딸꾹질하고 있어요. 우산 하고, 장화하고, 아, 아니면 이렇게 크로커 신발. 이런 신발 신으면 괜찮아요. 그나마 나은 거죠. 다음에는 게, 게스트. 게스트 한 명밖에 없어요. 사람이 뭐 많지도 않고 하는데 게스트 뽑았다 라고 생각했는데 게스트 신청이 왔어요. 쵸코쵸코 너무 신나고 쵸코쵸코 너무 기분 좋고. 봐봐요. 비 온다는 증거. 쵸코쵸코가 시간 될 때 쵸코쵸코 게스트로 게스트하고 손에 그림을 그리고 뒤에 쵸코쵸코 얼공을 하겠습니다. 예고예요, 예고, 예고. 근데 게스트님께서 시간이 안 된다고 하시면 혼자 외롭게 그림 그리고 혼자 외롭게 혼자 뭐 어떻게 어차피 얼공을 혼자 할 거니까 <laughs> 혼자 외롭게 얼공하겠습니다. 쵸코쵸코 응원해주세요. 쵸코쵸코, 쵸코쵸코가 어, 여자애가 다 아시, 아시죠? 트와이스. 쵸코쵸코가 제일 좋아하는 거 트와이스예요. 아, 왜냐고 <laughs> 물으신다면 트와이스, 왜 트와이스 좋아할지도 덕후, 트와이스 덕후인지 어, 아니다? 그냥 하지 마요. 네, 저, 저는 트와이스 제일 좋아해요. 트와이스하고 어, 다른 걸그룹도 두 명의 걸그룹 좋아해요. 누, 누구인지 댓글에 적어주세요. 그러면 보상이 유유히 지나간답니다. 쵸코쵸코 추워요. 반바, 반바지라서. 뭐, 다른 사람들은 에이 그게 뭐 뭔가 싶을 텐데 저 추워요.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 저는 이만 들어가 볼게요. 그럼, 그럼 우리 다음 게스트하고 만납시다. 안녕! 맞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이. 안녕! 행복한 하루하루 되세요. 빠빠!